안녕하세요. 제제입니다. 네, 여기 아이들은 아직 식재를 해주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는 화분들이에요. 비가 계속 많이 와서 그동안 비를 맞추는 바람에 아직 흙이 마르지 않아 가지고 식재를 아직도 못하고 있답니다. 근데 이제 흙이 웬만큼 뽑아서 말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슬슬 식재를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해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전에 보여드렸던 멋진 빚담화분, 빗담화분도 아직은 좀 몇 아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다이소, 가성비 좋은 다이소 화분입니다. 요거도 있고, 그리고 요분 혹시 아실까요? 요거는 수옥분이에요. 요거 다부땡님이 방송하시는 꽃날의 다육에서 파시는 그 수옥분 요것도 있고요. 요거 식재하면 이것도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이 꽃담화분 요 코사지, 그리고 장미코사지 이렇게도 있고, 요거는 모래요정 다육에서 온 화분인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는 제가 파란색이랑 다른 색깔들을 좀 많이 심어서 핑크 색깔 하나 남았어요. 요 화분도 이뻐요, 심으면. 그리고 요것도 자주 보이는 호피무늬 화분. 그리고 요 화분들, 여기까지 요 화분들은 제가 왜 샀냐 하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민경이라고 써셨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 화분은 왜 샀냐면 제 친한 친구 이름이 민경이에요. <laughs> 그래서 와, 신기하다 그러고서 요 화분을 이렇게 사이즈별로 제가 좀 구입을 했답니다. 그리고 친구한테 선물 주고 하려고, 신기해서 민경이란 이름이 찍혀 있어서 친구한테 선물하려고 이렇게 산 화분이고요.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종학이라고 찍혀서 나온대요. 요 만드시는 분이 성함이 종학이랍니다. 그래서 종학이라고 찍혀 나오고, 저 민경이란 이름은 따님분 이름이시래요. 그래가지고 민경이라고 찍혀서 나온다는데, 여튼 여기다가 언젠가는 심어갖고 친구한테 선물을 하려고 사놓은 화분이고요. 그리고 요 화분은 이거 가성비 진짜 좋아요. 요거는 제가 콩나물 다육에서 데려온 화분이거든요. 네, 요 화분이 이렇게 삼다리로 되어 있어서 화분 크기도 꽤 큰 화분인데 요게 8,000원이에요. 가격 가성비 엄청 좋죠. 가격도 좋고 되게 튼튼합니다. 요 화분 8,000원짜리 가성비 좋은 화분 요것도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가벼운 플라스틱 화분 이렇게 큰 거 그리고 작은 거 이렇게 두 사이즈로 이렇게 슬릿 화분도 저한테 있습니다. 제가 오늘 무엇을 하려고 카메라를 켰냐면요, 이 다육이들이 옥상이랑 1층에 다 내려가 있으니까 이 화분 매칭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화분 여기 빚담 화분 요거 요 아이랑 요 아이 큰 거, 큰 아이 두 명 데려가서 제가 매칭을 좀 해보려고 해요. 요것들 가지고 옥상으로 올라가 볼게요.
옥상에
올라왔어요. 그래서 무거워가지고 화분 요렇게 잠깐 내려놨고요. 어디 차광막 안으로 <laughs> 들어가서 아이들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 대기 중인 아이들 중에 예쁜 빚담 화분에 어울릴 아이들. 근데 요 빚담 화분이 요렇게 자연 친화적으로 생겨서요. 여기는 창 종류보다는 국민이들이 좀 어울릴 것 같거든요. 어디 보자. 사이즈랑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 아이고 아이고 머리카락. <laughs> 사각막을 다 쓸고 다니면서 머리카락이 지금 산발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백봉군생 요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요 아이 눈에 탁 픽했어요. 탁 띄었어요. 초이스 초이스. 어디? 자, 오, 잘 어울릴 것 같은데요? 이렇게 요 아이하고 어디 요 길다란 화분은 옆으로 좀 생긴 군생이라던가, 흐드러지게 피는 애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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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 아이, 아이고, 요 아이, 요 아이, 요 철화 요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옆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오, 그쵸? 이렇게 심으면 멋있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역시 요 아이로 요렇게 데려가겠습니다. 아, 마음에 드네요.
옥상에서 선택한 아이들 이렇게 지금 작업대로 데려왔습니다. 요 아이들 보시면
얘 오다가 한번 쏟았어요. <laughs> 그래갖고 위에 지금 이렇게 건들건들 거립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아직도 흙이 이렇게 마르지가 않아요. 촉촉해요. 그래갖고 요 흙들을 조금 더 말려야 될 것 같아서 요 백봉이랑 요 턱시판 철화였나? 턱시판 철화 요 두 아이 이제 화분에서 제가 뽑아가지고 그냥 요대로 말릴 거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뽑을 거예요. 뽑아갖고 여기다가 그대로 그냥 흙 있는 상태로 말릴 겁니다. 그래갖고 말려가지고 이렇게 쏙 뽑히죠. 이렇게 뽑아서 네, 엄청 튼튼한가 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요 상태로 말리면 좀 빨리 마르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말려가지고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아마 분갈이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말려서 요 상태로 이렇게 말르면 금방 말라요. 화분이 없으니까 금방 마르거든요. 이렇게 말려가지고 분갈이를 해볼게요. 자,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